7월 경상수지 역대 최대 이 흐름 놓치면 손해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덕에 7월 경상수지 107.8억 달러 흑자 약 15조 원, 27개월 연속 흑자, 7월 기준 사상 최대, 올해 17월 누적 흑자 601.5억 달러, 전년 대비 약 22% 증가, 상품 수지 102.7억 달러 흑자 7월 기준 역대 3위, 수출 597.8억 달러, 전년 대비 2.3% 증가, 6월 대비 1.0% 감소, 반도체 수출 30.6%, 승용차 6.3%, 컴퓨터 주변기기 마이너스 17.0%, 의약품 마이너스 11.4%, 지역별로 동남아 17.2%, EU 8.7%, 미국 1.5%, 중국 마이너스 3.0%, 일본 마이너스 4.7%, 수입 495.1억 달러, 전년 대비 0.9% 감소, 전월 대비 4.9% 증가. 에너지 가격은 낮았지만 물량이 늘었고 자본재 수입 6.2%, 서비스 수지 마이너스 21.4억 달러, 여행 수지 적자 마이너스 9억 달러로 축소, 본원소득 수지 29.5억 달러, 배당소득 수지 25.8억 달러 흑자, 금융계정 순자산 110.8억 달러 증가, 해외 국내 증권 투자 모두 확대, 변수는 미국 관세 인상, 자동차 철강 등 부정적 영향 본격화. 하지만 반도체 호조 지속 전망, 수출 다변화로 대응 중. 한 줄 정리, 한국 수출은 버티고 있다.